초한지는 중국 진나라가 멸망한 뒤 한나라 천하통일까지의 항우와 유방의 두 등장인물의 기나긴 싸움을 소재로 한 역사소설이다. 짜장면 박물관 관람 순서. 일. 화교와 짜장면의 탄생. 이. 천구백삼십 년대 공화춘 접객실. 삼. 짜장면의 전성기. 사. 현대문화 아이콘. 오. 짜장면의 역사. 육. 천구백육십 년대 공화춘 주방. 칠. 기획전시실. 천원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면 안쪽에 준비된 전시들을 둘러볼 수 있는데요. 전시관은 총 일곱 개로 다양한 콘셉트가 전시가 진행 중이라 관람로를 따라 올라가 봤어요.
인천 차이나타운에는 네 개의 패루가 있습니다. 제일 패루 중화가, 제이 패루 인화문, 제삼 패루 선린문, 제사 패루 한중문이 있습니다. 한국의 차이나타운. 한국은 인천과 부산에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인천 차이나타운은 천팔백팔십삼 년 인천항 개항 후 천팔백팔십사 년 현 중구 선린동 일대가 조계지로 지정된 것에서 유래했다. 이후 천구백이 년 첫 화교 초등학교가 설립되는 등 한국 화교의 주요 정착지로 발전했다. 인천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짜장면이 탄생한 곳으로도 유명하다. 주요 관광 명소는 차이나타운 거리를 포함해 한중문화관, 삼국지 벽화거리, 의선당, 짜장면 박물관 등이, 등이다. 이천이 년부터 매년 시월경 인천 중국의 날 문화축제를 개최한다.
인천 중구 제물량로 이백삼십이 번 길 사십육에 있어요. 송학동에 위치한 응봉산 전체가 인천 자유공원으로 조성되어 있는데 해발 육십구 미터로 낮은 산이지만 그 안으로 인천항과 월미도 전망을 볼 수 있고 주변에는 걷기 좋은 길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이, 그러겠어. 그 할머니고 나하고 아니면 이만 원짜리 썼어. 했잖아. 근데 근데 무슨 불렀는데 저기 극장 노인네하고 나하고 상한가 아니면 이만 원.
인천 상륙작전을 지휘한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 동상은 규모부터 어마어마한데요. 동상이 있는 것만 해도 이분의 공을 한 번 더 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